동풍의 영향으로 오늘 아침까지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울산과 경남 서부 내륙으로는 눈이 조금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 바람 덕분에 동쪽 지역의 공기는 깨끗해졌습니다. 부산은 현재 초미세먼지 농도 6마이크로그램으로 좋음 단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서쪽 대부분 지역은 오늘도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2월 초라기엔 날이 꽤나 포근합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부산이 4도, 경남 대부분 지역들도 5도 안팎으로 온화하게 시작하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10도, 울산 8도, 거제와 창원이 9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부산 앞바다를 비롯한 남해와 동해상으로는 풍랑주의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4m로 거세게 일겠고 강한 너울성 파도가 유입되겠습니다. 다가오는 일요일은 어느덧 절기 입춘입니다. 당분간 예년보다 온화한 겨울 날씨가 계속되겠고요. 부산은 다음 주 월요일 비가 한 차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